안녕하세요. 정진규 변호사입니다. 최근 부동산 경기 악화로 신축 아파트 미분양 사례가 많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시행사에서는 어쩔 수 없이 분양대금을 낮춘 할인 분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리게 됩니다. 시행사가 미분양분에 대해 할인 분양을 하게 되면 선분양으로 먼저 청약에 당첨되어 분양계약까지 체결한 분들은 이에 반발하는 상황이 생기게 되죠. 미분양 사태가 심각한 지역이 대구인데요. 대구에서는 일부 단지에서 할인 분양이 진행되자 이미 계약까지 진행하여 입주까지 마친 수분양자들이 할인 분양을 받아 입주하려는 자들의 출입을 막는 등의 큰 갈등을 빚었습니다. 이러한 할인 분양이 있는 경우 기존의 분양대금을 전부 지급하고 들어온 수분양자들은 시행사로부터 할인에 따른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금 등으로 할인 금액 상당의 차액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가 문제됩니다. 그러나 기존 수분양자들의 바람처럼 분양대금과 할인금액의 차액을 돌려받기란 법적으로 쉬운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약정이 있었다거나 시행사가 수분양자에 대해서 계약의 중요한 부분을 속였다는 사정 등이 없다면 원칙적으로 시행사로부터 차액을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다만 시행사에서 할인 분양에 따라 그 차액만큼 보존해 주겠다는 약정을 해준 경우에는 그 차액을 지급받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최근과 같이 미분양 사태가 심각한 시기에 시행사 입장에서는 적극적으로 분양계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분양계약서에 향후 할인 분양이 있을 경우에는 그 차액만큼 보전해 준다는 특약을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분양계약을 유도하기 위한 전략인 것이죠. 이와 같은 특약이 있는 경우라도 나중에 시행사는 특약 문구의 해석을 다투면서 차액을 주지 않으려고 여러 주장을 하게 됩니다. 즉, 특약 문구는 그럴듯한데 실제로 그 특약 문구대로 분양대금과 할인분양금 차액을 반환해달라고 하면 시행사는 이런저런 문구에 대한 해석을 꼬아 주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죠. 최근 대구 수성동 사가에 위치한 한 고급 아파트의 기존 수분양자들은 자신들의 분양대금보다 약 3억 원에 가까운 금액이 할인된 금액으로 나머지 미분양분이 팔리게 되자 신탁사와 시행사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하였는데 1심 법원이 수분양자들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 사례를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총 146세대 규모로 조성한 이 단지는 25세대만 분양되었습니다. 이후 시행사가 PF 대출 만기가 도래했음에도 만기를 연장하지 못해 공매가 진행되었고 공매 5차 입찰까지 추가로 2세대만 낙찰되었습니다. 결국 신탁사는 5차 공매 최저 입찰가를 기준으로 수의계약을 진행했고 나머지 119세대는 최초 분양대금보다 약 3억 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전부 매도되었습니다. 그런데 최초 수분양자들 25세대가 매매계약을 할 때 작성한 분양계약서에는 할인 분양이 발생할 경우에 대비한 특약조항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 아파트는 향후 분양가격 조건 변경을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단 부득이하게 분양가격 조건 변경 시 변경이 발생한 세대와 같이 계약일로부터 사용검사일까지 계약한 기존 계약자에게도 모집 공고상의 가격을 기준으로 변경된 분양가격 조건을 소급하여 적용합니다. 다만 기존 계약자에게 불리하게 소급하여 적용하지 아니합니다. 기존 수분양자들은 이 특약사항을 근거로 분양대금과 할인분양금 차액 상당의 손해배상을 청구하였는데, 피고들인 신탁사와 시행사는 이 특약사항의 해석을 두고 이 특약은 시행사가 분양 촉진을 위하여 결정하는 할인 분양을 진행한 경우에만 적용할 수 있는 것인데, 이 사건은 공매 절차의 수의계약으로 매도된 것이므로 특약을 적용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공매와 분양 절차는 본질적으로 차이가 없다는 취지로 공매에서 체결되는 매매 계약 역시 이 사건 특약에서 말하는 분양가격 조건 변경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한편 소송을 제기한 일부 수분양자의 경우 아파트 사용검사일이 지나서 분양계약을 체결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특약사항에 따르면 사용검사일까지 계약한 기존 계약자들에게 특약사항을 적용하는 것으로 정하고 있었는데요. 신탁사와 시행사는 바로 이 점을 지적하여 사용검사일을 지나 분양계약을 체결한 자들의 청구는 기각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이 쟁점에 있어서도 신탁사와 시행사의 주장을 배척했습니다. 법원은 약관의 규제에 관한 법률에서 그 근거를 들었는데요. 이 특약사항은 약관규제법의 적용을 받는 약관에 해당하고 신탁사와 시행사는 약관에 정하여져 있는 중요한 내용을 고객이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야 할 의무가 있음에도 이 특약사항에 대해서 설명 의무를 이행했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사실 분양계약서에는 부동문자로 기재된 계약자 본인은 계약 내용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듣고 이해하였습니다. 계약자 본인은 계약 내용에 대하여 동의 후 자필 기재한 것을 확인합니다. 라는 이런 문구 옆에 수분양자들이 이해하였습니다. 확인하였습니다. 라고 자필 기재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은 사용검사일까지 계약한 기존 계약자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일부 수분양자들에게 설명했어야 하고 이와 같은 기재만으로 설명 고지 의무를 이행했다고 보기에는 부족하다고 보았습니다. 결국 대부분의 수분양자들은 자신의 평형대의 할인 분양 금액과의 차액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법원은 신탁사에게는 그 책임이 없고 시행사에게만 책임을 인정하였습니다. 분양계약서에 따르면 매도인 지위에 있던 신탁사의 경우 추후 시행사에게로 제반 권리 의무를 면책적 포괄적으로 승계하는 것으로 예정되어 있었고 수분양자들이 이에 동의하는 것으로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법원은 이러한 점을 포함하여 신탁법과 신탁이라는 제도의 취지까지 감안하여 신탁사의 책임은 배제하였습니다.
수분양자들은 시행사에 대하여 약 68억 원에 달하는 기존 분양대금과 할인 분양금의 차액에 대한 승소 판결을 받았지만 신탁사에 대한 판결은 패소했다는 측면에서 다소 만족스럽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탁사의 경우에는 자금력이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으나 할인 분양까지 진행하여 겨우 분양을 마칠 수 있었던 시행사에게 68억 원이라는 돈을 지급할 수 있는 자금력이 있는지가 문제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수분양자들만 항소를 해서 2심이 진행되고 있는데 신탁사의 책임 여부가 주로 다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할인 분양은 최근 3년간 극심한 부동산 경기 침체로 많은 시행사가 판촉 수단으로 쓰고 있습니다. 기존 수분양자들의 반발과 그에 따른 리스크를 감안하면서까지 할인 분양을 시도하는 시행사 입장에서는 이번 판결로 인해 할인 분양 판촉과 관련하여 특약을 하는 경우 신중한 문구 선택과 정확한 설명 고지 의무를 해야 한다는 부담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파트 할인 분양에 따른 기존 수분양자들의 소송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법률 정보 들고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